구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수르 왕 아들 다리오가 나라를 이렇게 다스린 지 원년에 첫째가 되는 해에 다니엘이 서책을, 성경책을 읽게 되었더라. 그런데 읽은 성경책의 내용이 무슨 성경책이냐면 예레미야서를 읽게 되었더라. 그리고 예레미야서를 읽으며 때가 칠십 년이 차게 되면 너희가 포로에서 풀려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라는 칠십 년에 대한 때를 다니엘이 깨닫게 되었다라는 말씀이 일 절과 이 절에 이어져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예레미야서를 읽고 느끼고 깨달은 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길게 회개하는 내용이 아주 길게 십구 절까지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이고, 이십 절 말씀은, 이십 절 말씀은 그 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회개의 내용을 또 간단하게 한 절로 요약한 말씀이에요. 그것이 오늘 이십 절에 내가 이같이 말하여 기도하며 내 죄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자복하고 내 하나님의 산, 하나님의 거룩한 산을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간구할 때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와 백성들의 죄를 함께 하나님 앞에 자백하고, 그리고 오늘 말씀 이후에 나오는 그 죄를 용서하고 또한 의롭게 하여 주시고 인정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또한 기록하고 있는 말씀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기에 보면 이십 절에 내 하나님의 거룩한 산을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간구할 때에, 여기 내 하나님의 거룩한 산, 이거를 다른 성경에 보면 예루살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느헤미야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게 되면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의 성벽이 무너지고 불타고 회파되고 예루살렘에 살던 사람들이 다 떠나가고 예루살렘 성이 완전히 사람 살 데가 못 되고 말았습니다 라는 얘기를 듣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울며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가지고 예루살렘에 돌아가 예루살렘의 성벽을 건축하고 그 다음에 이 예루살렘을 다시 중건하기 위하여 거기 느헤미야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게 되면 지도자들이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리고 백성 중에 제비 뽑아 뽑힌 십분의 일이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뭐냐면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리고 또한 그 성에 거하는 것을 보고 자원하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오늘 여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거룩한 산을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간구할 때에, 요 말씀 보면 우리 지난 창립 백오 주년 특별 새벽기도 할 때 주제 성구가 뭔지 기억나십니까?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이 우리 백오 주년 특별 새벽기도 주제 성구였어요. 다윗이 쓴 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에 나오는 말씀인데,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라는 말씀이에요. 오늘 성경 이십 절에 보면 내 하나님의 거룩한 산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간구할 때에, 이 말씀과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 말씀, 그리고 느헤미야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이 영적으로 어우러져서 정말 하나님의 산, 하나님의 성, 그리고 거룩한 영적 예루살렘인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기도를 하나님이 특별히 기억하고 있음을 우리들에게 특별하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아주 중요하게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 나오죠. 그게 뭐예요? 때라는 단어예요. 이십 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간구할 때, 이십일 절에 곧 내가 기도할 때에, 그 다음에 이십일 절 중간에 보면 저녁 제사를 드릴 때쯤에, 그 다음에 조금 더 가면 이십삼 절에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요 즈음에라는 단어를 하나로 표현하면 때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내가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때에 라는 말씀이 강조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 강조되어지는 말씀의 또 핵심이 뭐예요?
기도할 때에, 기도의 때를 이 다니엘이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있으시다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기도의 때에 하나님이 오늘 성경에서 어떻게 역사를 하십니까? 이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내가 기도할 때에 이전에 환상 중에 본 그 사람 가브리엘이 빨리 날아서 저녁 제사를 드릴 즈음에 내게 이르렀더니. 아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일하기 시작한다라고 오늘 성경 말씀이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시고, 또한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려졌으니 이제 내게 이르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니라. 아멘. 여기에 보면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요 말씀을 표준 새번역 성경을 찾아서 읽어보니까는 간구하자마자 곧 응답이 왔느니라, 이렇게 번역돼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성경 이십일 절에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셔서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시고, 이십삼 절에는 기도를 시작하자마자 하나님의 응답이 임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여 주시며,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반응하신다라는 것, 이것을 우리들이 기억하며 우리의 기도의 삶에 더욱더 영적으로 확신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 환상을 깨달아라 라는 이십삼 절 말씀, 또 이십오 절 끝부분에 가서도 첫 부분 이십오 절에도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이 깨달아 알아야 될 예언이 뭐냐? 오늘 이십사 절에 보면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일흔 이레를 기한으로 정하였다라는 일흔 이레에 대한 환상을 오늘 가브리엘 천사가 하나님이 보내셔서 다니, 다니엘에게 깨닫게 하고 있는 말씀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이 일흔 이레는 오늘 이십오 절 이후에 보면 세 가지로 설명하고 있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일곱 이레와 예순두 이레가 지날 것이요 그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광장과 거리에 세워질 것이며. 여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우리 매일 성경에 나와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주석을 찾아보고 또 읽어보니까는 요 일흔, 일흔 이레를 셋으로 구분해서 첫째는 일곱 이레, 두 번째는 예순두 이레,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한 이레, 이렇게 세 개로 오늘 성경이 구분되어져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나오는 일곱 이레는 어떠한 것을 상징하냐면 에스라와 느헤미야와 스룹바벨이 예루살렘에 와서 스룹바벨 성전을 건축하는 때를 상징하고 있는 기간이 일곱 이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예순두 이레 육십, 이십육 절과 이십, 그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나오는 예순두 이레는 기름 부은 자가 이십육 절에 보면 끊어진다. 이 기름 부은 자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씀하고 있는 것을 읽어보게 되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상징하고 있는 말씀인 것을 읽어보게 됩니다. 그리고 성읍과 성서가 무너지고 파괴되는 고난의 때를 상징하는 게 예순 이 이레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이레, 이십칠 절에 나오는 한 이레는 적그리스도가 강력하게 활동하는 때를 상징하고 있는 그러한 한 이레다. 그래서 성전을 파괴하고 제사를 파괴하고 그리고 종말까지 종말까지 계속적으로 악하게 행동하는 이러한 모습들을 상징하고 있는 그러한 환상의 말씀을 다니엘이 하나님으로부터 가브리엘 천사에게 보고 듣고 깨닫게 되어지는 말씀을 우리들에게 전하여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길에서 하나님이 깨닫게 하여 주시는 그 깨달음 속에서 우리의 미래를 하나님께 온전히 의탁하고 믿음길에서 흐트러지지 않고 걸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 믿음길을 잘 달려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새벽 성전 기도자로 깨워주시고 성전을 위하여 기도하며 예루살렘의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라는 말씀을 또 한번 되새김질하며 하나님의 성전 기도자로서 하나님 앞에 머리 숙인 우리들을 영으로 육으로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미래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깨닫게 하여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은총 입은 다니엘 같이 은총 입은 자의 삶을 오늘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